안녕하세요. 오늘은 굴 그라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굴을 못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사실은 저도 한동안 굴을 못 먹었어요. 그런데 다양한 굴 조리법을 알게 되면서 지금은 굴 때문에 겨울이 기다려질 정도예요. 앞으로 다양한 굴 요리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그 첫 번째로 오늘 굴 그라탕이에요. 지금 저는 대파 반대랑 감자 작은 거 하나를 썰어주고 있어요. 단맛이 강한 양파보다는 대파가 훨씬 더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채소는 원하는 채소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탄수화물을 같이 먹기 위해서 감자를 넣어줬어요. 버섯이나 마늘처럼 단맛이 강하지 않은 채소면은 뭐든지 다 잘 어울리니까 냉장고 사정에 따라서 아무 채소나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실 굴을 그냥 생굴을 넣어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좀 더 맛있게 하고 좀 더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요. 지금 밀가루 옷을 입히고 있어요. 생굴이 지금 통통하잖아요. 근데 그대로 익히면은 아주 조그매지고 쪼글쪼글해져요. 수분을 그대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밀가루 옷을 입히고 버터에 한번 구워줄 거예요. 팬에 버터 테이블스푼 하나를 넣어주시고요. 방금 준비해둔 채소를 볶아주세요. 오븐에서 계속 익힐 거기 때문에 지금은 100%까지 익힐 필요는 없고요. 한 80% 정도만 익혀주세요. 채소가 다 볶아졌으면은 같은 팬에다가 버터 테이블스푼 하나를 더 두르시고요. 이번에는 굴을 얹어주세요. 버터가 없으시면은 식용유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런데 굴이 해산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린내가 날 수밖에 없는데 유제품에 들어있는 카제인은 이 비린내를 제거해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식용유보다는 버터를 사용하시는 게 굴의 풍미를 높여줄 뿐더러 비린내 제거에도 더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버터는 발연점이 160도로 일반 식용유보다 훨씬 낮아요. 그래서 너무 바삭하게 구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겉만 살짝 익히게 갈색이 날 정도로만 구워주세요. 그리고 이제는 루를 만들 거예요. 버터 테이블스푼 2개, 그리고 밀가루도 테이블스푼 2개를 넣어주시고 볶아주세요. 루를 만드실 때는 밀가루를 확실하게 볶아주셔야지 돼요. 루를 사용해서 만드는 요리들은 오래 끓여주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밀가루를 확실하게 익혀주지 않으면은 완성된 요리에서 생 밀가루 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밀가루를 익혀주셔야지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스텐팬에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우유를 300ml를 넣어줄 건데요. 한꺼번에 다 넣으셔도 되지만은 그거보다는 한 두 번 정도 나눠서 넣어주세요. 근데 우유를 넣을 때는 팬이나 팬 안에 있는 액체가 아주 뜨거운 상태여야지 돼요. 미지근한 상태에 차가운 우유가 들어가면은 저렇게 풀리지 않고 덩어리가 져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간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소금을 넣었어요. 그리고 후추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거품기를 이용해서 잘 섞어주신 다음에요. 이제 그라탕 용기에다가 옮겨 담을 거예요. 먼저 바닥에다가 베사멜 소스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아까 볶아두었던 채소랑 굴을 넣어주시고 다시 위에다가 베사멜 소스를 얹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굴의 양은 한 300g 정도 돼요. 그런데 굴 중에서 제일 통통하고 예쁘게 생긴 거를 3개 정도 남겨놔주세요. 이렇게 굴이랑 채소를 다 넣은 다음에 베사멜 소스 남은 거를 위에다가 다 얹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남겨두었던 굴 3개를 이 위에다가 올려놔주세요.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를 갈아서 이 위에다가 얹어주시는데요. 여러분 모두 치즈 강박증 가지고 계시죠? 그러니까 치즈는 아주 듬뿍 빈 곳이 없게 넣어주세요. 마치 한이 맺힌 듯 치즈를 얹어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를 갈아주시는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파마산 치즈가 없을 경우에는 멸치가루 아시죠? 볶은 멸치를 갈아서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오븐에서 180도에서 15분에서 20분 정도 치즈가 노릇노릇할 때까지 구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색깔이 좀 밋밋해서 여기에다가 파슬리를 좀 뿌려봤어요. 그리고 이제 드시면 되는데요. 지금 엄청 뜨거운 상태잖아요. 지금 드시면은 입천장 홀라당 될 수도 있으니까 한 10분 정도 가만히 놔둔 다음에 드세요. 수저로 굴을 펐는데 치즈가 저렇게 따라서 올라오네요. 맛을 상상하시는 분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정말 맛있었어요. 미친 듯이 맛있었어요. 사실은 제가 굴을 버터에다가 구운 다음에 그 상태로 많이 <laughs> 집어 먹었어요. 그때도 진짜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대파랑 감자랑 치즈랑 같이 오븐에 구워서 먹으니까 <laughs> 진짜 맛있었어요. 굴을 먹은 다음에 살짝 좀 느끼하잖아요. 근데 대파가 입에 들어오면서 그 느끼한 맛이랑 결합을 하면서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맛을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먹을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동안 다이어트 하면서 몸무게가 좀 줄었었는데요. 이거 먹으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그럴 가치가 있었어요. 영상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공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